저기, 어윈 씨. 뭔가 잘못하셨나요?
아니, 딱히 없는데. 서프라이즈 파티를 준비한 것 같지도 않고. 설마 뭔가 알아챈 건가?
어윈 씨?
주의해. 뭔가 수상하다 싶으면 바로 도망칠 거니까 준비하고.
아니요. 괜찮을 거예요.
나도 괜찮으면 좋겠지만 심상치 않으니까.
죄송해요. 전 괜찮다고 믿고 싶어요. 이곳 사람들을 의심하고 싶지 않아요.
그 정도까지 이 캠프 사람들을 좋아했던 거냐?
네. 공백 때문에 잠시 잊고 있었지만 전 원래 사람들을 구하는 일을 하고 싶었어요. 바버르 씨에게 검술을 배우고 좀 더 강해져서 여기 있는 사람들을 공백으로부터 지키고 함께 공백을 없애고 싶어요.
나도 그렇게만 됐으면 좋겠는데 말이지.
분명 괜찮을 거예요. 분명히.
그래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야? 이제 그만 죽어라 같은 거냐?
당신은 인간에게 어느 정도까지 기대하십니까? 인간이 무엇을 할 수 있고 무엇을 할 수 없는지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신 적 없나요?
아니, 어차피 기대도 안 해. 나보다 대단한 놈은 없었거든. 그나마 공백에 들어와서 나보다 강한 녀석들은 많이 생겼지만 결국 들춰보면 아무것도 못하는 멍청이더라고. 이겨도 이겼다는 느낌이 안 들 정도로 한심한 놈들 뿐이야. 따분하기 그지없지.
<laughs> 그래서 저한테 그런 시비를 걸었던 거군요. 인간을 골려먹는 정도론 만족 못하셨던 겁니까?
됐고, 용무나 말해. 싸울 거면 빨리 싸우자고.
<laughs> 오해 마세요. 전 싸우러 온 게 아닙니다. 화나지도 않았어요.
넌 대체... 인간 시체들이 널브러져 있잖아. 이것도 네가 한 짓이야?
아니요, 전 아닙니다. 뭐 누가 한 건진 알 것 같지만 확신은 못하겠네요.
다 알고 있으면서 잡아떼긴.
그보다 아까 얘기를 계속하자면 전 인간을 매우 좋아합니다. 제 모든 걸 바치고 싶을 정도로요.
거짓말도 정도껏 해야지. 좋다면서 죽이고 다니는 건 모순 아니냐?
아니요, 아니요. 정말로 좋아합니다. 진심이에요. 타인은 물론 동료, 친구, 심지어는 가족까지 팔아넘기죠. 인간은 자신의 행복을 위해 탄압하지 않습니다. 그 누구도 욕망 앞에 다르지 않아요. 물론 어윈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다 안다는 듯이 떠들 거면 그렇다는 근거부터 제시하지 그래.
근거라면 곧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분명히 납득하실 거예요.
어윈 씨, 어윈 씨, 저 드디어 알았어요. 왜 기분이 나빴는지, 무엇을 착각하고 있었는지 모두 이해했어요. 이 사람들도, 이 공백 안에 있는 사람들도 모두 공백이나 마찬가지예요. 인간이 아니라 공백의 일부였어요. 전부 죽여야 했어요. 전부. <laughs>
역시 내 생각이 틀리진 않았네. 말했잖아. 그렇게 웃는 얼굴이 잘 어울린다고.
자, 이것이 완벽하게 자신의 욕망을 받아들인 사람의 모습입니다. 어윈 씨, 정말 행복하고 즐거워 보이는 모습이 아닙니까? 어차피 인간은 욕망에 이길 수 없는 생물입니다. 애초에 근본부터 이길 수 없도록 창조되었으니까요. 사회 시스템이 무너지자 약탈을 일삼고 자신의 배를 채웁니다. 위선을 떨던 인간조차 자신의 이상향을 위해 당신들을 공격했죠. 결국 욕망에 굴하는 모습이 추하고 가엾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욕망에 추해지기 전에 차라리 그에 심취하라 이건가?
하루 씨와 같은 괴물이 되느냐, 하루 씨의 발밑에 쌓인 시체가 되느냐, 어윈 씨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